안녕하세요. 다윤이티비의 다윤이 도훈입니다. 저희가 오늘 할머니가 엄청 어렵게 호빵, 포켓몬빵을 두 개를 구하셨어요. 제가 오늘 그래서 포켓몬빵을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. 과연 저희가 과연 피카츄랑 뮤츠가 나올지 한번 기대가 가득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다그다빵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게.
다은이 거, 다은이 거예요. 일단 이 빵은 엄마한테 하고, 일단 중요한 띠부띠부씨. 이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, 제가. 과연 뭘지.
얘, 얘 망가진 거야?
나 오빠가 일부러 그런 거야.
아, 사느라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짜자, 이 빵을 일단 촬영 끝나고 제 동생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.
안 나왔나 봐.
이 빵들은
남자 전문.
언니 뭐 나올까? 예쁜 거 나올 텐데 혹시.
다은이 얼굴은 안 나오지 않아? 다 나와?
나와요. 짜잔, 이제 제 거 돌아온 로켓.
우와. 아, 스티커였어.
어, 다은아, 그거 떼면 안 돼. 그거 다시 주세요.
이거, 이거, 싫어.
그거 떼면 안 돼요.
엄마, 나 이거 스티커였어.
다시 다음은 돌아온 로켓단 초코볼입니다. 얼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른 때려보도록 할 거고요.
자, 여기 지금 초코볼 빵은 이따가 먹도록 하고요. 지금, 지금은 이제 띠부띠부, 띠부띠부 실이 아주 중요한 핵심이죠.
이따고예요. 이따 밥인다. 음, 음, 음,
별로 예쁜 게 나오지 않았네. 뚜박초!
뚜바큐.
뚜박초가 나왔어요. 짜잔, 짜 뚜박초가 나왔어요.
아,
이제 한번 자, 자, 친구들 잠깐만.
어, 아쉬워. 이 나는 예쁜 거 안 나온.
여기도 나와주세요. 아니, 뜯으면 안 돼요. 여기 주세요, 얼른.
어쩜 좋아. 한 거 엄청 많이 생겼어.
여기다 주고. 자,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, 빵을.
나보다 한 세 번 정도 더 많아.
자, 다은이 빵 여기다 먹어보고, 이건 언니 빵이니까 같이 먹도록 할게요.
세 살이나
이거는 한 두 개씩 있어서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눈깔 죽인다.
빵도 역시 진짜 맛있네요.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다 이 주변은 뭔가 한 거 같지 않아?
오빠, 아무래도 눈가는.
음! 맛있네.
맛있다.
음! <laughs>
맛있다.
음! 먹어봐. 먹어봐.
어, 언니 손 먹지 말고. 음.
배민 원은 다 배달만이잖아, 그치?
엄마, 됐다.
아, 그래?
배민 원은 배민 라이더가 하는 거고.
다가다빵. 다은이 이거 먹지 말고.
그러니까 어쨌든
응.
다은이 이거 먹어. 다은이 이거 먹어.
이거는 픽업이 안 되는 거잖아.
와, 와, 와.
다은아 이거 먹어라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 그냥.
카테고리가 다른데?
다가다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오천 원 할인 되는 거야?
음. 아니, 이럴 거면 이 무시무시한 띠부띠부실 주지 말고 빵을 맛없게 주시면 안 돼요.
배달비까지 포함하면 비에이치씨
빵은 맛있고 이건 싫어요.
사람들이 안
요즘 배달비도 올랐대.
음,
엄마는 주고 해야 돼.
맛있는데? 엄마님 주고 올 거예요?
엄마, 이거 진짜 맛있다. 먹어봐.
한 마리면 되겠구만. 진짜 딱 먹어.
맛있지?
저도 주고 올게요.
맛있지?
나는 안 깠어?
아, 먹어봤어.
왜 초코빵은 싫은데 엄마는.
아니, 먹어. 엄청 맛있는데?
음! 이따가 먹을래.
쟤 누구야?
예쁜 언니.
할머니, 엄마 진짜 맛있대요.
쟤, 나. 안녕하세요. 엄마 진짜 맛있대요.
안 예뻐. 얼굴 이상해 너무.
이렇게, 이렇게.
어? 진짜 응?
먹어.
뿅.
이쁘게 응? 이쁘게 녹는 애들도 있지만 진짜 아니구나.
아.
이거 먹고, 음.
응.
이쁘게 안 익는 거야.
일부러 안 꾸며서 그런 거 아닐까? 이 드라마 캐릭터?
아니야, 아니야.
초콜릿빵이 너무 맛있어요. 맛있어요, 다가다빵은?
응.
음. 자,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
그럼 안녕.
다음에도 더 좋은 시리즈로 돌아올게요.
그럼 안녕.
그럼 안녕.
응, 안녕. 뿅.